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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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이샤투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실행 중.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날 활용해라. 명령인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신호 수신 중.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 입력. 나가솔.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송신바람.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업그레이드 완료.
이샤투 지하우스 지하우스.
명령 대기 중. 복수를 위하여. 사칼라타스.
준비가 끝났다.
칼라소스 이동 중. 날 활용해라. 나가솔. 명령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송신바람. 복수를 위하여. 실행 중. 미소라. 이동 중. 알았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알았다.
아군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신호 수신 중. 실행 중. 알았다. 이동 중. 실행 중. 알았다. 미소라. 실행 중.
뭔가 기다렸노라.
날 활용해라. 알았다.
아이어를 위하여 내와 그리들이라. 이샤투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명령 대기 중.
그리들이라. 아둔을 위하여. 내와 뭔가 그리들이라. 좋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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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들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사투 지하우스 아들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하우스 가오거라. 아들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가오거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거라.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거라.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이샤투. 이샤투. 이샤투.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준비가 끝났다.
제라시굴이다. 그리 되리라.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기다렸노라. 네라시쿨리오. 좋다.
준비가 끝났다.
네라시쿨리오. 네르마.
공격을 시작하자.
제라시굴이다. 그리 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네라시쿨리오. 뭔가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네르마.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이샤투.
준비가 끝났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시굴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기다렸노라. 뭔가 그리 되리라. 네라시쿨리오. 좋다. 네르마. 네라시쿨리오.
제라시굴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제라시굴이다. 기다렸노라. 네라시굴리오.
아둔 토리다스.
네라시굴리오.
공격을 시작하지.
아이어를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시굴이다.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되리라. 네르마. 네라시굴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네라시굴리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라시굴리오. 좋다. 제라시굴이다. 좋다. 그리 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제라시굴이다. 제라시굴이다. 뭔가.